미스터블루의 주가가 솔직히 좀 답답한 흐름을 계속해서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매수 신호 들어오고 빨갛게 물들고 상승세를 이어가는 건 좋은데, 여기에서 이제 수익 보시던 분들이 수익이 쪼그라드는 위기에 처했고, 작년 초에 매수를 하셨던 분들 또한 내 평균 단가까지 오나? 라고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기대가 한순간에 꺼져버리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미스터블루의 하락은 여러분들이 오히려 내리면 더 사자라는 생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라고 솔직히 저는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요즘 주식시장을 한 문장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대 이재명 시대. 저는 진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왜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이거 제가 뭐 이재명 대통령 뭐 빠돌이라던가 그런 게 아니에요. 주식시장의 현 상태가 이래요. 자, 네이버 주가 왜 올랐어요? 국가안보실에 이재명 대통령이 하정우 전 네이버 클라우드 AI 총괄을 캐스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가 올랐죠. 자, 유진 로봇 이재명 대통령 캠프 합류했다라는 소식에 이렇게 올랐습니다. 자, 두산 로보틱스. 자, 지금 최근에 왜 올라요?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이랑 제조업 쪽으로 AI를 강화시키겠다라는 내용 때문에 오르는 거예요. 이게 결국에 대통령 정책이죠. 자, 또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는 왜 올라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이야기 이재명 대통령이 발언했기 때문입니다. 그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맞죠? 대이재명 시대예요. 대이재명 시대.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점에 미스터 블루에서 왜 주가가 못 오를까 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시면은, 지금 일단 성장을 좀 빨리 하려고 여러분들 가장 빠른 게 뭐예요? 엔비디아가 지금 신고가를 치고 있잖아요. AI 쪽으로 강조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근데 지금 AI 얘기하기 전에 이때 시점에 이제 캠프 시절 때 뭘 했냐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K 콘텐츠를 엄청나게 높게 만들겠다 요 얘기를 했어요. 특히 이제 후보 연설 때라던가 캠프 창립하는 그 시점이라던가 그리고 대통령 취임 이후 연설 시점이라던가 이때마다 K 콘텐츠 얘기는 빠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이 이재명 대통령이 밀고 있는 이런 K 콘텐츠 관련된 산업들 주가 내리면 모아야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중요한 건 그 K 콘텐츠 산업 중에서도 알짜배기로 올라갈 수 있는 녀석들, 예를 들면 지금 쌈지엔터 같은 애들이 되겠죠. SAMG 엔터 같은 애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얘도 지금 조정이에요. 그러니까 미스터블루가 여러분들 특별하게 뭐가 못난 게 아니고 콘텐츠 관련된 애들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그럼 가치 레벨 자체가 높은 애들 위주로 좀 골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 가치 레벨이 얼마인지 구별을 못 하시는 분들은 조금 속상하다.
그리고 이게 1번 숙제고 2번 숙제로는 매수 신호가 다시 들어오는 시점에 상승 분량을 노리자. 요거 두 개 전부 다 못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알더라도 자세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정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 엑셀 받았고 지표 받았어요 라고 6달 전부터 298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 증권TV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댓글로 인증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뭐라고 인증을 해주시느냐? 연락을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 주시더라 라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십니다. 댓글 남겨주시게 되면 제 채널의 투명성이 올라가게 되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가 바라는 목표를 이룰 수가 있게 해주십니다. 저는 다른 타 유튜버 채널들과는 다른 유튜브라는 걸 정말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특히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다른 채널들은 연락 남기면 몇 날 며칠 몇 개월이 지나도 답장조차 없는데 여기 트리니티 증권TV 채널은 연락 남기자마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주더라 라는 걸 인증을 해주시고 계시죠. 증명해 주시는 거예요. 투명하다라는 걸요. 돈 당연히 안 받습니다. 돈을 왜 받습니까? 모양 빠지죠. 저 돈 잘 벌어요, 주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단적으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여러분들께 가치평가 엑셀이랑 그리고 타점 지표를 통해서 어떤 성과를 이루고 있는지, 자랑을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조회 버튼 계속 누르니까 업데이트 되고 있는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증권사에서 직접 제공을 해주고 있는 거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번 달에만 80% 수익을 냈습니다. 제가 그냥 뭐 돈 필요하면 이렇게 막 200만원, 500만원, 200만원 이렇게 자꾸 그냥 돈 뽑는 계좌거든요. 1000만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보세요. 1년 동안 60% 수익률 600만 원을 벌었습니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고 제가 그걸 모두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엑셀하고 타점 지표를 바탕으로 잘 대응을 좀 해 나가셔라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그저 댓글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전 진짜 이거면 돼요. 제 모든 걸 좀 나눠드리고 있는데 댓글, 구독 요것 좀 부탁드릴게요. 제발 제발 10,000명, 2만 명, 10만 명 채널을 키워나가고 싶습니다. 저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 여러분들 스스로 대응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자리 이탈하면은 아쉽습니다. 지지를 좀 해줘야 되고요. 빨간 구름 위치한 요 자리 또한 반드시 지지가 되어야 하는 구간입니다. 기억하시고요. 요 자리를 이제 지켜주게 된다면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에는 월봉 차트상으로 보았을 때 요 정도 가격 구간까지는 우리가 기술적인 목표 구간으로 삼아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까지 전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아마 여러분들이 스스로 대응이 가능하실 텐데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도 내가 스스로 대응하기엔 좀 어려울 것 같다, 미스터블루에서 나는 반드시 좀 수익으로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 혼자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 너무 끙끙 앓지 마시고 010-5741-1740 번호로 미스터블루 대응, 미스터블루 대응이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래도 영상을 너무 늦게 봐서 내가 여전히 이렇게 대응을 해도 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역시 동일하게 연락 남기시면 동일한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